피규어 클라쓰 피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하츠네 미쿠의 열여덟 번째 생일입니다. 아, 생일 축하해 미쿠. 벌써 십팔 주년? 와, 이 년만 있으면 이제 이십 주년이에요. 이십 주년에 또 어마어마한 게 쏟아질 것 같은데 올해 이제 십팔 주년 생일에도 여러 가지 지금 발표를 했죠. 일단은 포켓몬 콜라보가 이제 내년에 라이브를 한다고. <laughs> 포켓몬 콜라보도 벌써 이 주년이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도쿄에서 라이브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작 피규어도 여러 가지 발표가 됐는데요. 일단 유키미쿠 이천이십육 년 버전이 샘플이 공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피노키오 피의 사몬너 미쿠가 넨도로이드와 결정됐습니다. 이거 아직까지는 팝업 퍼레이드 L 사이즈로만 나왔었거든요. 야, 요게 드디어 넨도로이드로 나오네요. 이제 심포니 삿포로 공연 버전, 이거 렐라님 일러스트, 요거 버전 넨도로이드랑 그리고 심해 소녀가 넨도로이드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푸치로 한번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드디어 넨도로이드로 나오네요. 이렇게 넨도로이드 네 가지랑 스케일 피규어도 이제 세 가지가 발표했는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 레이싱 미쿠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고 있죠. 이공이오 레미기 스케일 피규어랑 피그마 두 가지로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유키미쿠, 유키히로 팝 버전, 요게 이제 넨도로이드 doll로 나왔었는데 이게 스케일 피규어까지 나온다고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백 번째 미쿠 스케일 피규어 샘플이 공개됐는데 이게 저도 처음 봤을 때 어, 재질감이 이상한데? 이거 약간 팝업 아니야? 다른 사진을 보니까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아, 베이스가 조금 아쉬운데 베이스만 좀 더 제대로 내주면 안 되나? 아, 근데 생일 기념인데 많이 내주긴 했는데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포케미쿠 이번에 공연도 했으니까 피규어도 같이 내주면 안 되나? 아무튼 뭐 공식 채널에서도 이것저것 행사랑 여러 가지 발표를 했죠. 아, 그래도 일단 저희 채널도 피규어 클래스도 약간 판홍사 채널인데 미쿠 생일에 뭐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쿠 생일 파티를 한번 거하게 했거든요. 그때는 이제 미쿠 주년 피규어들을 조금 같이 구경하는 시간 가져봤었는데, 그래서 올해도 약간 주년 피규어 리뷰를 해보려고 했어요. 이게 맞춰가지고 지금 여태까지 개봉 안 한 피규어 중에 이제 미쿠 십육 주년 피규어가 있어요. 스케일 피규어가. 그거를 오늘 개봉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촬영하고 있는 게 지금 팔월 삼십일일이에요. 그 당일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당일날 피규어 언박싱을 촬영을 하면은 편집이 시간 내에 안 끝나기 때문에 <laughs> 이게 뭐 좀 전에 미리 촬영을 했으면 좋겠지만 제가 딱 어제 밤까지 또 일을 하다가 왔기 때문에 새벽에 아 어떡하지? 뭐라도 해야 되는데 하다가 그러면은 피규어 리뷰는 조금 힘들겠지만 여태까지 좀 사왔던 굿즈 중에서 안 깐 애들, 언박싱 안 한 애들 가져와가지고 한 번씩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자. 아, 근데 마지미라를 갔어야 되는데 지금 딱 마지미라 오늘 하고 있거든요. 아, 너무 부럽다 다들. 그래서 오늘 먼저 보여드릴 거는 요 올해 마지미라 굿즈들이에요. 칠석 미쿠, 어, 칠석장이라 그러죠. 칠석 미쿠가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피규어도 다 사놨거든요. 이제 마지미라 굿즈들을 미리 좀 구입할 수 있어요. 얘네들은 에이치엠브이라는 이제 음반 매장에 가면 이제 코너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에이치엠브이 가가지고 이것저것 구입해왔거든요.
아, 근데 구입을 하긴 했는데 지금 좀 아쉬운 게 펜라를 안 사왔어. 펜라이트를. 어차피 난 마지미라 안 가니까 못 가니까 펜라 필요 없겠지 했는데 엑스포 일요일 추가 열려가지고 그거를 구했거든요. 뭐 브이아이피석은 아니지만 약간 반쯤 포기하고 있던 상태라서 아, 펜라 필요 없겠지 올해는 해서 안 샀는데, 아, 그걸 사왔어야지 올해 믹스포에 들고 가는 거였는데. 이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타월 같은 거 목에 걸고 다니는 타월이에요. 이걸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타월을 좋아하는 게 포스터 대용이라고 해야 될까? 테피스트리는 또 너무 크고 걸어둘 때도 많지 않으니까 타월은 걸어가지고 주르륵 전시해놓으면 생각보다 이제 볼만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포스터 대용으로 요즘 이 타월 같은 거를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얘가 가격이 얼마였지? 이천 엔 정도 할 텐데 아마 그 정도 할 거예요. 가격대도 한 이만 원대, 다른 것들도 다 그냥 그 정도 할 텐데 얘는 요렇게 짜잔. 이게 이제 마지미라 로고판도 있고 이렇게 미쿠랑 다른 친구들 버전도 다 나와 있는데 저는 미쿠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아, 너무 이쁜데? 칠석장 디자인 너무 잘 뽑힌 것 같아. 그리고 요거! 가방이에요, 가방. 이게 가격이 천오백 엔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안에다가 미쿠 인형 있잖아요. 믹방이. 그거 이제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이것저것 이제 굿즈 정리할 겸 가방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야, 이게 크니까 카메라에 다 안 들어갔는데. 그래서 마지미라 이천이십오 년 가방 이렇게 사왔고요. 이것도 가방이에요. <laughs> 가방인데 여기 보시면은 위에 지퍼가 달려 있거든요. 이 지퍼를 열어가지고 안에 뭐 이것저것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얘네랑 이렇게 세트예요. 얘네가. 얘네는 이제 굿스마일 컴퍼니에서 이제 발매가 된 애들이고, 굿스마일 모먼트? 어, 모먼트라고 굿즈 같은 거 나오는 라인업인데, 얘네들이랑 지금 제가 못 산 게 puppet이라고 손에 이렇게 껴가지고 하는 인형이 있거든요. 손 인형? 그거를 좀 못 샀고, 이 미쿠 동그라미 인형도 이제 표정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거를 좀 못 샀고, 얘도 뭐 파우치 같은 거였는데, 어, 여기 뒤에 보면은 지퍼가 달려 있거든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짜잔. 엄청 귀엽죠? 여기 뒤에 끈으로 이게 메고 다닐 수 있는 거고요. 이거 뭐 명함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건가? 어. 머리 쪽에 지퍼를 열어주면은 이렇게 포켓 공간이 나옵니다. 그렇게 뭐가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네요. 그냥 인형인데, 어, 수납 기능까지 있는 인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메고 다닐 수 있는 인형. 그리고 얘도 인형이에요. 이렇게 가방 같은 데에다가 걸고 다닐 수 있는 인형. 표정 너무 귀엽지 않나요? 새침? <laughs> 아, 그리고 얘도 파우치인데 짜잔. 테이테이 끝에 똑딱이가 달려있어요. 똑딱이가 달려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laughs> 아, 개귀여워. 뒤쪽에 보시면은 지퍼가 이렇게 있는데 지퍼를 열면은 어, 뭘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진짜 너무 귀여운데 미쿠 옷 모양 가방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좀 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것도 바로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얘는 그냥 걸어만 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야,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안쪽에는 약간 이제 부들부들한 재질로 해가지고 쉽게 이제 안 찢어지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마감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이런 포인트 액세서리도 있고요. 뒤쪽에도 조그마한 파우치가 이렇게 있네요. 넥타이가 살짝 끌리는 게 요거의 귀여운 디자인 포인트예요. 아, 이거를 들고 다니기는 들고 다닐 수 있으려나? 들고 다니면 완전 시선 강탈이겠는데요. 레이싱 미쿠도 올해 십오 주년이거든요. 그래서 십오 주년 기념 굿즈인데 역대 이제 레이싱 미쿠 애들을 그려둔, 어, 스포츠 타올이에요. 가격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백 엔. 나쁘지 않죠? 짜잔. 이야, 멋있다. 초대 레믹부터 이천이십삼 년 토리다모노 레믹까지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마녀 미쿠랑 올해 미쿠는 안 그려져 있네요. 어, 이거는 걸어두면은 진짜 이쁠 것 같아. 요거는 제가 이제 나리타 공항 이제 면세점에 있길래 사온 건데, 이게 이제 호쿠사이라고 그 페이트에 나온 호쿠사이 그거 맞아요. 이제 우키요에 일본 미술 거장인데 그 호쿠사이 콜라보 미쿠예요. 패브릭 포스터예요. 액자 같은 데 넣어두면은 좀 이쁠 것 같아가지고 얘는 이천칠백 엔 정도 주고 샀어요. 원래는 한 삼천 엔 정도 하는 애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꽤 커요. 이렇게 미쿠 트윈테일이 이렇게 파도랑 같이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이 느낌이 너무 좀 이뻐가지고 사왔습니다. 그리고 <laughs> 얘네 두 개는 아까 마지미라 미쿠 살 때 같이 샀던 건데 시오라멘이랑 미소라멘, 이거는 대파를 좀 많이 넣어야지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귀엽죠? 이게 치마마레라고 코스파에서 나오는 시리즈 액세서리라고 해야 되나? 원래 이거는 좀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게 이쁜데 이거는 아크릴이에요. 이렇게 대롱대롱 대롱대롱 미쿠예요. 귀엽죠? 머그컵입니다. 제가 머그컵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많이 사오거든요. 이거는 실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쁘죠? 브이포엑스 미쿠예요. 머그컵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쉽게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구입하시고 나서 그 자리에서 바로 한번, 어, 혹시 안에 내용물 바로 되냐고 하고 뜯어보세요. 어, 깨진 데는 없는지 그런 걸 확인하셔야지 집에 와가지고 어? 깨져 있네 그럼 교환을 못 받잖아요. 만약에 인터넷에서 구입해서 택배를 받은 경우에는 언박싱 영상을 찍어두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쪽이랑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착해요. 천오백 엔 정도 하거든요, 이런 머그컵들이. 이제 얘네들은 삼월 달에 백 번 미쿠 전시회 가서 사왔던 굿즈들인데 요거는 클리어 파일입니다. 이제 이 일러스트로 이번에 스케일 피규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같은 일러를 활용해서 나온 페이스 타월. 쫙. 이 페이스 타월 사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길쭉한데? 얘네도 이제 백 번 미쿠 전시회에서 사온 굿즈들인데 아크릴 스탠드 두 종입니다. 얘가 스케일 피규어, 얘가 넨도로이드. 스탠드는 나침반 모양입니다. 요렇게 두 종류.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쿠 에너지 드링크인데 이제 팬분들은 믹즙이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레믹 일러로 새로 나온 믹즙입니다. 그냥 에너지 드링크 음료 맛? <laughs> 굿즈 다 한번 개봉해봤고, 아, 이제 미쿠 생일이니까 그걸 해야겠죠. 원래 계획은 민초 케이크를 좀 사오는 거였는데 주문 제작을 했어야 되는데 그럴 틈이 없어가지고 좀 너무 바빠가지고 아쉽게나마 이제 초록색 비슷한 <laughs> 어, 녹차 케이크를 편의점에서 구해와가지고 이렇게 간소하게나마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봤습니다. Happy birthday 미쿠, happy birthday 미쿠. 자, 여기까지. 이제 더 이상 혼자 부르는 거는 내가 자괴감이 너무 들어서 안 되겠어. 아, 미쿠 생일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이십 주년, 삼십 주년까지 계속 함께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피규어 클라쓰 피클이었습니다. 안녕!